손해 보지 않으면서도 사람을 살리는 지혜를 담은 불비지혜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불비지혜는 비용이 들지 않는 은혜, 자기에게는 손해가 없으면서도 남에게 도움이 되는 베풀을 비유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은혜는 돈이나 재물을 크게 내놓는 희생이 아니라 지혜롭게 베풀어 모두에게 이로운 도움입니다. 이 성어의 직접적인 출처는 유교 경전 논어입니다. 특히 요왈편에서 공자가 말한 구절이 바탕이 됩니다. 인민지소리이리지, 사불역혜이불비호. 풀이하면 백성이 이롭게 여기는 바를 따라 이롭게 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를 베풀되 비용이 들지 않는 것이 아니겠는가. 여기서 혜이불비라는 표현이 나왔고 후대에 이를 성어로 정리해 불비지혜라 하였습니다. 공자는 억지로 베푸는 선행보다 사람들의 필요와 흐름을 살피는 지혜로운 배려를 진정한 정치와 덕으로 보았습니다. 옛날 어느 고을에 백성의 형편을 잘 아는 현명한 관리가 있었습니다. 그 고을은 가난했지만 사람들은 새벽마다 먼 길을 돌아 장터로 가야 했습니다. 관리에게 쌀을 나눠달라는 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곰곰이 생각한 뒤 말했습니다. 쌀을 나누면 당장은 좋겠지만 곧 다시 모자라질 것이다. 대신 그는 사람들이 다니던 좁은 샛길을 정비해 장터로 가는 길을 짧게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물건을 더 자주 팔 수 있게 되었고 자연히 살림이 나아졌습니다. 백성들은 말했습니다. 아무것도 받은 것 같지 않은데 삶이 나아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비지혜입니다. 돈을 쓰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삶을 살린 은혜였습니다. 조직과 리더십에서 불필요한 절차를 줄여 직원들이 본업에 집중하도록 돕는 것, 명확한 기준을 세워 쓸데없는 갈등을 없애는 것, 비용은 들지 않지만 효과는 큽니다. 이런 리더십이 바로 불비지혜입니다. 일상과 인간관계에서도 짧은 안내 한마디로 남의 시간을 아껴주거나 경험을 나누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돕는 일, 내 손에는 없고 상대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불비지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는 반드시 희생을 요구하지 않으며 모두를 살린다. 옛사람들은 베풀의 크기보다 방향과 방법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공자는 많이 주는 사람보다 잘 돕는 사람을 군자라 했습니다. 정리하면 불비지혜, 자기에게는 손해가 없으면서도 지혜롭게 남에게 이익을 주는 은혜, 이 성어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나는 얼마나 주고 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잘 돕고 있는가를 돌아보게 합니다.